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년차 코인트레이더 김이나입니다. 오늘 11월 9일, 자, 우리 피르마체인 종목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전일 대비 무려 17% 이상이 상승해주면서 현재 25원대 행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좋은 정보 전해드리고자 영상 급하게 제작하게 됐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4시간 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피르마체인요, 오늘 정말 큰 폭의 상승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며칠간 지속됐던 이 눌림목에서 성공적인 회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이 그래프 추세를 살펴보면요, 눈에 띄는 굉장히 큰 매수량이 한 번씩 보이는데요. 이것은 전형적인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자, 오늘처럼 이 피르마체인 종목 이렇게 거래량 폭발적으로 몰릴 때, 자, 이때가 세력들이 대량 매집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지금 제가 봤을 땐 현재 물량을 조금 확보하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현재 이 겁먹은 홀더분들의 매도세가 조금 나와주면서 어쩔 수 없는 시세 조정이 조금 잠깐 동안 지속될 수 있지만요. 그 조정장 마무리되면 일정 가격까지 쭉 튀어오를 것이라 말씀드릴 텐데요. 이 세력들은 늘 고점으로 쭉 쏴졌을 때 짜고 치듯이 우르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도 최대한의 수익 보시고 나오셔야만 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점 탈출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저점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의 목표가는 얼마 정도인지, 그리고 지지선 얼마 정도 깨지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오셔야 하는지 등등 좀 여러 타이밍 좀 투명하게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잠시 후에 제 개인 번호 이미지 띄워드릴 겁니다. 자, 후반부에 넣어뒀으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시고요. 제가 영상에서 이런 정보를 다 말씀드렸다가 일전에 타 채널에 영상 내용을 통째로 불펌당한 적이 여러 번 있기 때문에 좀 문자로 지금 안내드리고 있는 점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난 이 정보 꼭 필요합니다 하는 분들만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 응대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코인 시장의 up down 랠리 있습니다. 자, 이 고래가 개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는데요. 자, 그럼 대체 이 고래란 무엇이냐? 자, 이 고래는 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수천 개 이상 보유한 투자자로 이른바 큰손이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바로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저희 새우들은 등이 터지는 건데요. 자, 그럼 대체 언제 어디에서 이 매매점을 잡아야 여러분들 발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저 김이나가 영상에서 바로 명쾌하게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정보방 영상인데요. 자, 이 방에서는 이 글로벌 주요 뉴스나 실시간 코인 시황 등 이 시장 분위기를 읽어드리는 건 물론이고요. 아, 나는 코인 기초부터 다지는 건 어려워서 싫고, 그래서 어느 타이밍에 사고 팔아야 하는지 그게 궁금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매매 타점을 콕 집어드리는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자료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실제로 4월 6일 코인 진입 추천으로 해서요. 아더코인이라는 종목 60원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가서 현 200% 실제로 수익 난 자료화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7월 5일 테조스코인이라는 종목 600원대 매수 들어가서 100% 이상 수익 나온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과연 제가 그냥 감으로 찍어 맞춘 걸까요? 저는 결과로 승부를 보는 사람입니다. 자, 정보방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그날의 이슈들, 그리고 저 김이나는 어떤 종목 관심 있게 보고 있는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그냥 정보만 속속 뽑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자, 아래 제 개인 번호 010-2351-3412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절대 일단 금전 요구 및 강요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다른 정보방 들어갔는데 금전을 요구한다면 거기는 거르시면 됩니다. 자, 간절한 마음 이용해서 등쳐먹으려는 사기꾼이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요. 자, 아래 2351번에 3412번으로 코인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무조건 무료로 텔레그램방 선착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 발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최근에 제 구독자분께 받은 연락인데요. 자, 60대 주부분이셨는데 남편 몰래 대출받아서 코인 투자를 했다가 계좌가 반에 반토막이 났다고 도와달라고 연락이 오셨습니다. 자, 이 텍스트에서부터 정말 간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물려있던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고요. 매매 타점 잡아드리면서 바로 한 달 뒤 다시 받은 연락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아시겠나요? 요즘 같은 좋은 시대에 여러분들은 굳이 혼자 고군분투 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이에요. 이 코인파는 세력, 곧 고래들이 개입되어서 움직이는 그런 짜고 친 고스톱 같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투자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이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해야만 한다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 텔레그램방 인원이 매우 빠르게 차고 있기 때문에 벌써 네 번째 방을 만들어서 지금 관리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이라서요. 당분간은 매일 선착순 100분까지만 참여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이 문자 전송하는데 걸리는 단 10초로 여러분들께 제가 새로운 시야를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저 김이나는 처음부터 전문가처럼 투자를 하는 트레이더였을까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저도 코인 시장 맨 처음 뛰어들었을 땐 아무것도 모르고 손절의 반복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제가 다른 분야로 유튜브를 했었는데요. 그때 운 좋게 또래에 비해 좀 큰 돈을 벌어봤었는데 사람이라는 게 욕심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5천을 만지니 1억을 바라보게 되고 그 다음엔 2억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욕심에 시작했던 게 이제 그 코인 투자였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무작정 했으니 결과는 뻔하죠. 반에 반토막 내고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원룸에서 맨날 라면에 소주만 먹고 그랬는데 이젠 다 추억이네요. 자, 하지만 현재 제 수익 현황입니다. 2024년과 2025년 수익이고요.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전문가분들에게 도움을 얻어서 어렵게 한번 회생을 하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손실을 보는 날보다 수익을 보는 날이 훨씬 많아졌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이제 신세계를 경험하실 일만 남았는데요. 혹시 이래도 의심스러우시다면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금도 사실 정보 공유방 인원 증원하기가 힘들어서요. 꼭 정말 정보 필요하다 하는 분들만 이 아래 번호로 문자 코인 남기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